근거 없다는 헌재 입장이 윤석열 탄핵 기각 근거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하여 정치권과 법조계 일부에서는 전원일치 전망을 계속해서 거론해왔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 측이 문화일보를 통해 근거 없다며 이를 부인하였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단순히 전원일치일 필요가 없다라는 원론적인 입장처럼 들리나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실제로 헌법재판관들이 4대4 혹은 5대3 정도로 갈려있다는 사실을 시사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선 문화일보 보도에 따르면 헌재 관계자는 탄핵심판 결과가 반드시 전원일치로 나와야 하는 것은 아니다. 전원일치를 위해 논의한다는 것은 정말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문화일보는 이에 대해 법조계와 정치권 일부에서 탄핵심판의 중대성과 사회적 혼란 가능성을 이유로 헌재가 어떤 식으로든 전원일치 결론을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 이를 정면으로 부인한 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각에서 제기하는 헌재가 어떤 식으로든 전원일치로 결론 내릴 것이라는 전망에 대해 헌재 측이 탄핵심판 결과가 반드시 전원일치로 나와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답하는 건 자연스럽기도 하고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헌재 관계자의 전원일치를 위해 논의한다는 것은 정말 근거 없는 이야기라는 발언을 보면 문화일보 기자가 단순히 전망만을 질문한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원일치를 위해 논의한다는 것은 결국 탄핵 인용과 기각 의견이 갈라져 있는 상황에서 한쪽 의견으로 억지로 모으려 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탄핵 인용을 주장하는 쪽이 기각 의견을 무마하려 든다는 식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먼저 제기한 인물이 바로 나경원 의원입니다. 나 의원은 문화일보 보도가 나오기 하루 전 소문이라고 전제하면서라는 표현을 쓰면서도 헌법재판관들이 각자의 독립적 양심을 통해 판단하기보다는 전원일치라는 명목 아래 의견을 조율하고 있다. 만약 일부 재판관이 각하나 기각 의견을 내도 평의 과정에서 이를 무마하고 전원일치를 강요한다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위험한 행위라고 지적하였습니다. 나 의원이 판사 출신이고 남편 또한 현직 판사이므로 이 같은 발언이 실제 법원 법조계 흐름에 상당히 밝은 사람의 얘기로 받아들여진 측면이 있습니다. 문화일보가 나경원 의원의 주장을 헌재 관계자에게 확인한 뒤 전원일치를 강요하는 상황은 없다는 답변을 보도한 것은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등 보수 성향의 재판관들에게 인용 쪽으로 입장을 바꾸라고 압박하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이들 보수 성향 재판관이 실제로 탄핵 기각 의견을 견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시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는 문화일보가 그동안 주장해온 탄핵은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는 논조와도 맞물려 4대4 혹은 5대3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뒷받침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문화일보의 전반적 보도 태도를 보면 탄핵 기각 쪽에 무게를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헌재가 형사소송법상 증거조사 절차를 무시한 채 심리를 진행하고 있으며 증인 신청 역시 부당하게 기각되고 있다는 문제 제기를 여러 차례 해왔습니다. 또한 국회가 내란 및 직권남용 같은 형사범죄 혐의를 무리하게 적용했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탄핵 심판을 법적 근거와 절차가 충분치 않은 정치적 시도로 규정하는 칼럼과 사설을 다수 게재해왔습니다. 최근에는 탄핵 반대 집회의 규모가 예상보다 커지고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와는 다른 보수층 결집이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5대3이나 4대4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될 것이라는 가능성을 소개했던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